네, 일단은 정말 광택 자체가 다르죠. 중간중간에 이런데 페인트가 열에 의해서 벗겨져 가지고 변색된 부분들이 있긴 한데,
모노아이 티비.
안녕하세요, 모노아이티비입니다. 어, 오늘도 주말이고요. 주말엔 제가 가정에서 어, 뭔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한 가지씩 골라서 하잖아요. 지난번에 렌지 후드 필터 청소하는 것들을 보여드렸었는데 어떤 시청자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왜 렌즈, 렌즈 위는 안 닦냐고 이렇게 말, 말씀을 하셨는데, 제 아내도 어, 그분 너무 디테일하시다고 감사하다 그러더라고요. 어, 저한테 약간 압박을 가하는 것 같기도 했어요. 그래서 네, 이걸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일단 가스레인지 받침대하고 또 여기 보시면 가스가 나오는 이 부분이 거의 청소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뭐 빨래 하실 때 세탁기에 넣는 네, 베이킹소다, 네, 이걸 가지고 청소를 한번 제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베이킹소다 아무거나 마트 같은 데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청소를 할 건데, 어, 보통 청소를 해달라고 하면 네, 이런 것들은 어, 이 상태로 이렇게 결합이 돼 있잖아요. 결합이 돼 있는데 요거는 대충 꺼내서 청소를 하시죠. 그리고 요거까지도 빼서 대충 청소를 하십니다. 근데 요 부분은 청소를 하지 못해요. 빠지지가 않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빼서 청소를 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요 위에 두 개의 받침대하고 커버를 끄집어내면 여기 나사 푸는 데가 두 군데가 있어요. 이 나사 두 개를 풀고 얘를 이렇게 끄집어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소다. 자꾸 제가 베이킹 파우더라고 하네요. 베이킹 파우더는 도대체 제가 왜 입에서 자꾸 맴돌까요? 네, 이 베이킹 소다를 종이컵 두 컵 정도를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물을 열심히 지금 끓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저는 외출을 할 거예요. 나갔다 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네 시간 정도가 흘렀어요. 제가 지금 외출하고 돌아와서 음, 보니까 어느 정도 불려진 것 같고 세면대로 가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옮길게요. 철수세미 있잖아요. 이걸로 한번 닦아줘 볼게요.
이게 베이킹소다를 사용 안 하고 바로 철수세미로 닦아도 닦이긴 하는데 이렇게 쉽게 닦이지는 않습니다. 베이킹소다가 확실히 녹제거에 어느 정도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사실이지만 역시 물리적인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런 약품이네요. 이건 제가 은색이라서 철수세미로 마음껏 닦는데요. 이런 검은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는 이런 금속 같은 경우는 이건 사실 녹이 다 제거가 됐어요. 보니까 제거가 됐는데 이거는 쇠수세미로 닦게 되면 이 코팅이 벗겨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철수세미를 사용하시지 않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이것도 검은색 부분은 이게 도장 위에 녹이라기보다는 찌든 때가 있었다 보니까 되게 깔끔하게 제거가 됐어요. 뭐 얼룩 같은 경우는 남아있을 수가 있는데 찌든 때, 기름때, 탄 거 이런 것들이 어, 정말 깔끔하게 제거됐어요. 이 검은색으로 된 부품들은 전부 다 그냥 헹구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로 일 차 세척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닦아볼까요? 제일 많이 묻어있는 이 녀석부터 닦아보겠습니다. 이거 그 손톱 이렇게 갈아내는 거 있죠? 그 네일 버퍼고요. 이걸로 문질러 주시면 쉽게 없어집니다. 네일 버퍼가 없을 때는 사포로 하셔도 돼요. 사포로 하셔도 되는데 네일 버퍼가 확실히 이런 작업을 할 때 손에 딱 맞기 때문에 훨씬 수월해요. 그래서 저는 네일 버퍼를 어, 이런 거 많이 이용합니다. 이렇게 버프로 문질러 주시고 한번 쓱 닦아주세요. 확실히 깨끗해졌죠? 보이시나요? 이것도 또 힘을 뭐 많이 들일 필요는 없어요. 지금 물이 살짝 묻어서 물 묻힌 상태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깨끗해졌죠? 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까와는 정말 확연히 다른 거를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마칠까 했는데 사실 이 정도면 충분히 지금 그냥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스크래치들이 많이 가 있어요. 사포질을 하면 원래 스크래치가 동반됩니다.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 없지만 제가 컴파운드로 한번 표면을 다듬어 볼 거예요. 네, 여기 양말 한 켤레가 있죠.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이 대리석 식탁 광택 낼 때 사용했던 그 양말이에요. 그 양말을 그대로 사용해서 그때 사용했던 컴파운드 역시 여기다가 조금만 짜줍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큰 녀석 하나만 광택을 내볼게요. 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컴파운드로 마무리를 한 것과 안 한 걸 비교해 봐야겠죠. 그냥 순정 상태의 표면이고요. 지금 이건 보시면 컴파운드로 표면 처리를 한 거예요. 두 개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이쪽이 훨씬 정리가 돼 보이고 얘는 좀 거친 느낌이 들죠. 설치하기 전에 이 상판을 닦아줘야 되잖아요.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중성세제로 닦으셔도 되는데, 이런 지금 저희는 상판이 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강화유리인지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유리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용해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대충 닦아준 다음에 이거는 어 원래 린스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지금 저희 집엔 린스가 없어서 그냥 트리트먼트예요. 물론 어떤 제품이든 상관없습니다. 이제 마른 타올로 그냥 슬슬 뭐 닦아준다고 생각하시고 마무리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결합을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볼트를 두 개를 풀었었죠? 여기 먼저 꽂아주시고, 이제 가스레인지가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작동을 하네요. 네, 어떤가요? 네, 조금 이따가 제가 아마 청소하기 이전이랑 비교 영상을 보여드릴 것 같긴 한데, 네, 일단은 정말 광택 자체가 다르죠.
중간중간에 이런데 뭐 페인트가 열에 의해서 벗겨져 가지고 변색된 부분들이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제거를 하는 게 아니라 변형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뭐 도색을 다시 하지 않는 이상은 없어질 수 없는 부분이지만 전체적으로 봐주시면 정말 깨끗해졌죠. 이상 모노아이티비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모노아이 티비.